그러면은 유리함수 그래프의 정의역을 보고 치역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유리함수 그래프를 그리려면 얘를 어차피 자, 대분수식으로 바꾸어 줘야 돼요. 대분수식으로 바꿔주려면 분자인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을 분모인 x 마이너스 이로 나눠서 자, 마이너스 삼이라고 쓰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되고 위의 식에다 아래 식을 빼주면 마이너스 오가 되니 자, y는 분모인 x 마이너스 이분의 자, 분자는 나누는 식 먼저 써주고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몫 마이너스 삼 쓰고 마지막으로 나머지를 써주면 됩니다. 자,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자, 마이너스 오부터 먼저 써주고 그리고 뒷부분은 약분을 하고 써주면 마이너스 삼이 되어서 자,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 상, 분자가 음수라서 제이 사분면과 제사 사분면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 자, x 점근선은 x는 이가 됩니다. 그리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을 했으니 자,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해서 이렇게 하면은 y는 마이너스 삼, x는 이. 그래서 그래프를 아까 이야기한 대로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 쪽에 그려주면 자, 그래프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이렇게 그린 상태에서 정의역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에서 일 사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마이너스 삼이 어디쯤 있어야 되냐면은 마이너스 삼이 한 이쯤 있겠죠. 이쯤. 그리고 플러스 일은 한 이쯤 있으니까 자, 여기서 확실하게 이제 값을 구해보면 자, y값 구할 때는 그냥 이 식에 그냥 대입해도 상관없어요. 자, x자리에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오분의 자, 얘는 플러스 구가 되고 플러스 십이 돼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약분하면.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되고 자, 그리고 이 점의 좌표는 일, 자, 분모의 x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일이 돼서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가 돼서 약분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고 이가 돼서 일, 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가 사실 이 점보다 약간 더 위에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 한 이쯤이 일, 이라면 이 점이 자, 그래프는 이 그래프를 의미하겠죠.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여기서 치역은 y의 범위니까 y값이 제일 작을 때가 얼마냐면은 마이너스 이일 때가 y값이 제일 작으니까 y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제일 클 때는 x가 일일 때 y가 이일 때가 제일 크니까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정답입니다.